야, 이렇게 한번 하자. 노드립 나보다 순위 높은 사람 가질게. 들어와. 비밀번호 1, 2. 와, 강삼지 존나 1이네. 아씨, 존나 1파티인데? 내가 1등하면 아무도 못 갖는 거야. 어? <laughs> 내가 1등이면 아무도 못 갖는 거요. 어? <laughs> 아, 씨발. 이러면 여기 앞에 있는 두 명 확률이 높아지죠? <laughs> 준호씨 긴장하셨나? <laughs> 스탑하는 거 봐라. 아주 그냥 안 갖고 싶어서 환장했지? 아, 저거 뭐하는 짓이죠? 아, 버디언 가져갈 수 있을까 없을까? <laughs> 자, 연습판이었습니다. 아, 좆됐죠 이거 네? 아니 씨발놈들아. <laughs> 아니 씨발놈들아. <laughs> 이 개새끼들아. 이 개새끼들아. 아니 얼마나 쪽쪽 빨아가려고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. 아, 이 새끼들 디펜드를 하네. <laughs> 와, 저 새끼 안 갖고 싶나봐. 아, 안 갖고 싶나봐. 안 갖고 싶나봐. 닉네임은 옆에 써져 있습니다. 예. 자, 저도 합류 가능한가요? 예? 앞에 존나 싸우는 거 봐봐. 아니, 이분들은 좀 뭐라 해야 되지? 아니 서로 같이 협동을 하면 되는데, 어? 다 같이 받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, 안 그래? 좆됐죠? 좆됐죠? 좆됐죠, 이분들? 좆됐죠? 과연. 아, 최준호씨 잘 가시고.
자, 모두 깨 아웃. 네맵 나왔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이거는 중복하면 다 들어오지. 어떻게 보자면 나도 도박인데 이거. 야, 장건씨 저거를 받으려고 아주 그냥 발악을 하시네. 장건씨 아주 그냥 받아보려고 발악을 하셔. 아주 그냥 욕심이 그득그득해. 이분들 지금 생각, 아 제발, 아 제발, 제발 우리 이렇게만 가자. 우리 이렇게만 가면 우리 두 명 다 받을 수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김상수 선수 뒤에 다 왔죠. 아, 뒤에 다 왔죠. 이거는 과연. 김상수 선수 탈환. 와, 잠깐만. 아! <laughs> 아, 이 사람 부스 썼네. 너 탈락 수고. <laughs> 아, 빌레지 지우퍼는 진짜 모르겠다. 아니, 야, 아니 이거를 가져가야지 얘들아. 어? 아니 이렇게 뿌리는데, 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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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 개질이네, 리얼. 와, 이분들 개질이네. 어? 어림도 없지. <laughs> 어림도 없지. 어? 어! 좆됐다! 와, 좆됐다! 아, 씨발, 8장 털리게 생겼네. 와! 와! 와, 이게 씨발. 와, 몇 장 털린 거야. 와!